안녕갑. 오늘의 잡새끼 십칠 년차 아이돌 레인보우 조현영은 하루 세끼 뭘 먹을까? 조현영 새끼. 조현영 씨. 아니요, 저
안 산다니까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좋은 또 화장을 하셨네요.
아, 아니에요. 저 지금 쌩얼인데요. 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요.
<laughs> 여기 혼자 사시는 거예요?
네.
역시 young and rich. 아, old and rich인가요? 아, 장난.
지금 공복이신가요?
네네, 공복이에요.
아, 저도 공복이거든요. 짠.
아, 알로에를 드세요? 아침에 알로에, 와, 대박.
저 요새 피부 미용을 위해 가지고 생 알로에를 까먹기 시작했거든요.
아, 남자친구 없으세요? 네.
네, 없는데요.
저는 어떠세요?
혜석 씨요?
네.
좋죠.
아, <laughs> 그럼 여기서 같이 살아도 되나요?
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 아침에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?
아, 이렇게 과식을 하진 않는데 평소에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잘라서 드시는 거죠?
네, 네. 혜성 씨가 평소에 좀 잘 드신다고 해가지고.
아, <laughs> 어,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, 이게? 신기하다. 아, 생으로 그렇게 먹는 거구나.
음, 음.
<laughs> 아, 저도 한입 하라고요? <laughs>
어떠세요? <laughs>
평소에 드시잖아요.
콜라예요.
<laughs> 아, 왜 불화를 치세요?
혜성 씨 온다고 장난을 좀 쳐봤어요.
긴장을 많이 하셨네요. 멋진 남자가 온다니까 또 잘 보이고 싶어서. <laughs> 아, 그거 아니, 먹방 유튜버인데 그 먹방에서 하시면 어떡해요.
모자이크 해주세요.
<laughs>
아니, 그래서 사실 저는 그냥 아침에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먹거든요.
아, 맛있네요. 연예계 찌라시 하나만 풀어주세요.
저 친구가 없어서 그런 걸 잘 몰라요. 아, 네네네.
어, 무슨 전화인가요?
아니, 오늘 라디오 있는데 그때 이제 촬영이 가능한지.
아, 멋있어요. <laughs>
이게 저의 첫 솔로 앨범이에요. 데뷔 십사 년 만에 솔로곡을 냈거든요.
실례가 안 된다면 불러주실 수 있는지 한 소절, 한 소절만.
아, 이 노래 시, 아, 뭐야, 뭐였지?
네.
서비가 기억이 안 나.
지금 본인 곡인데 사비가 기억이 안 난다고요?
가사가 어디 써있지?
아니, 가사를 본인 곡인데 가사를 모르세요?
잠깐만요. 이거 편집해 주시고요.
<laughs> 와, 근데 목소리가 진짜 좋으세요.
아, 여기다.
아, 감사합니다. 노래 되게 좋네요.
많이 들어주세요.
네, 분명 잘 되실 거예요. 레인보우 A도 한번. 어어어어어어어.
그 요새는 씨디로 안 하고 키트 이렇게 어플 다운받고 여기다 이거 이렇게 꽂으면은 자르실 거죠?
<laughs> 우와, 이거 누나 차예요? 레인보우 해가지고 거신 걸로 사신 거예요?
그렇다 볼 수 있죠.
와, 와, 벤츠 타는 여자. 아, 근데 차 상당히 더럽네요.
와, 차가 뭐 쓰레기가 막 엄청 많아요. 굉장히 더럽게 저기 차에서도 더러운 냄새가 <laughs> 더러운 냄새.
야, 더러운 냄새라니요. 냄새는 안 나잖아요.
차 찐내 아세요?
차 찐내라고요?
네.
모함을 하지 마세요.
담배 피세요 혹시? 말보로 레드 냄새 살짝 올라오는.
아니, 저번부터 담배들을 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 흡연자 황룡갑 씨.
저 담배 안 피, 저 안 피는데요?
와, 안 피는 척 오진다, 너 진짜.
그, 그, 피신 거 봤어요?
그때 가요제 쉬는 시간마다 바...
필라테스 하면 뭐가 좋아요?
자세가 일단 좋아지고 속근육, 겉근육 말고 속근육에.
아...
가능한 데까지 그대로 다시 뒤로 뒤로 조금 더 가세요. 더 가세요.
괜찮으세요? 죽은 거 아니에요? 어, 어, 아,
계속 가세요. 어, 오케이, 다시 어, 올라와.
아, 어, 방, 방구 나오려고 그래요. 와, 진짜 힘드네요. 현영 씨 대단하시네요.
그... 어, 출렁출렁거려 진짜.
아,
선생님 손으로 절대 안 만지고 싶어서 주먹 쥐고 계신 거죠?
아니,
아니 아니 아니. 아, 힘드네. 이제 배고프죠?
아, 네네.
한 게 뭐 있다고 배고프세요?
본인도 뭐 별로 까짝까짝거리다가.
어머? 자, 오늘의 점심은 바로 무엇이냐?
와, 맛있겠다. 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네.
음,
맛있으세요? 화끈하게 안 드시네요.
화끈하게 어떻게 먹는 거죠? 화끈하게?
화끈하게, 화끈하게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해가지고.
가르쳐주세요. 뜨거울 것 같은데? 와, 와,
진짜 맛있어요. 음. 와. <clears throat> 와. 와. 근데 등갈비 진짜 맛있는데요. 우와.
와, 너 진짜 잘 먹는다.
오.
음, 어?
맛있지 않나요?
음, 맞다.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 게 있었어.
네. 오, 이게 김이라고요?
응, 좀 까봐.
한번 먹어봐도 되나?
응, 너 줄게 있어.
음. 깔끔하네.
부드럽지?
음. 음. 안녕하세요. 어, 아, 남자친구분이신가 봐요.
아, 아니요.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.
아, 남편.
저희 유튜브 피디예요.
아.
오늘 그래서 혜성 씨가 좀 출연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가지고.
네.
아, 이 카메라 이렇게, 아, 되게 전문적으로 하시네요.
원래 요거까지는 저는 필요 없다 생각하는데 저분이 이게 없으면 촬영을 안 하십니다.
아.
그래서 항상 무거운데 저 혼자 다니는데 이거 들고 다닙니다.
연예인병 걸렸, 아, 연예, 아, 연예인이지?
뭔 얘기했어? 뭐 연예인병 어쩌고.
네.
아, 귀가, 귀가 상당히 밝으시네요.
오늘은 꽁트를 찍을 거예요. 남매 사 탄이에요. 남매 사 탄. 자, 롤 돌렸습니다.
꺼져.
에이씨.
아, 좀 꺼져.
아, 못생기네.
뭐 이 돼지 새끼야?
자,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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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진짜 제대로 아무도 웃으시면 안 됩니다.
웃지 마! 와, 진짜 개더럽다, 진짜. 와, 너 거울 봤냐?
너는 안 본 것 같은데 너 코털이 지금 삐죽삐죽 튀어나왔는데?
어, 너 지금 코털 튀어나온다.
너 지금 수염털이 지금 여기 밑에까지.
너 지금 김 존나 웃어.
대본대로 하라고요. 아, 둘이 싸우러 왔냐고. 나 진짜 미치겠다. 아, 무슨 애드립 대결이에요, 둘이.
<laughs> 아니 자꾸 앉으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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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 자꾸. 이제 촬영 끝났는데 어디 가세요?
라디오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매니저님이랑
오, 매니저가 있으세요?
네, 매니저가 공교롭게도 매니저님이
<laughs> 왜? 아, 아, 오, 에스비에스. 오늘 되게 생각보다 하루 알차게 보내시네요. 집에서 계속 쉬시는 줄 알았는데 진짜 많이 뭐 하시네요.
혜성 씨도 맨날 집에만 있는 오타쿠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 방송 잘 하시고요.
씨.
저 생각나도 울면 안 돼요. 딘딘, 딘딘, 딘딘이 저 너무너무 사줬잖아, 딘. 딘의 두 배. 초코 딘딘. 열심히 사는 현영 씨, 전 남자친구와 방송을 한다. 돈을 벌기 위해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. 여기 인사 좀 한번 해줘, 여기.
전남 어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어, 초코 딘딘.
뭐, 뭐야, 뭐야.
이거 황룡갑이라고, 잡새끼라고.
연예인 하루 세끼 뭐 먹나 체험한 건데요.
아, 진짜요? 너 뭐, 먹, 너 뭐 했냐, 오늘 그러면?
뭐 이것저것 했어.
고생했어.
조심히 가.
고생하셨습니다.
그래, 고생했다.
이제 마지막 이거가 뭐예요?
아, 이제 밥 먹어야죠. 사실 저 저녁에 그렇게 헤비하게 먹진 않거든요.
네.
그래서 삼겹살 어떠세요?
아, 진짜 관리를 아예 안 하시네요.
아예 안 하진 않고 이렇게 마음대로 먹었다가 어?
네.
조금 쪘나 싶을 때는 절제하면서 먹고.
음, 아, 맛있겠네요. 제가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유, 혜성님이 밥도 사주시고 잘 먹을게요.
아, 평소에 자주 드신다길래 제가 사는 거니까. 음,
음! 음! 불맛이 엄청 불맛이 나지 않아요?
맛있는데요? 음, 맞아요. 칼집을 내놔가지고 더 잘 스며든 것 같아요.
음.
와, 이 김치.
그러니까요.
와. 음,
음, 김을 가져가서 드시라고 선물로 드렸는데 오늘 다 드시고 가시게 생기셨어요.
너무 맛, 너무, 너무 맛있네요. 상추 얹어가지고 팍 찍어서, 와, 씨. 김치, 김치 싹 얹어가지고 싹 얹어서, 와. 음. 아이돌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예요?
바쁠 때는 진짜 정말 너무 바빠서 몸이 너무 힘들고 일 없을 땐 갑자기 너무 백수가 된 느낌에 처음에는 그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
없어서, 없어서 힘들고. 아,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다 재밌었어요.
아, 그 삶이 다시 돌아가라 하면 돌아갈 거예요?
응. 돌아갈 것 같아요.
꿈을 이룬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어떻게 보면 저도 개그맨이라는 꿈을 못 이뤘으니까.
음. 아니, 핫소스 안에서 혜성 씨 역할이 진짜 중요한 역할이에요.
그럼 저랑 사귀어요.
왜?
무슨 말을 못하겠어요. 여기 무슨 칭찬 한마디 하면 바로 썸녀가 돼버리네.
저, <laughs> 네, 저, 자, 오늘 이렇게 조현영 새끼 한번 해봤는데,
오늘 제가 진짜 평소에 즐겨보는 유튜버 황룡갑 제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요.
네. 네.
그냥조현영 들어오셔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 그럼 안녕. 저희는 따로 이제 야간 데이트 하러 갈게요. <laughs>